네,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Hi tripleS, 안녕하세요. tripleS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계룡 문화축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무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러운데요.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각자 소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유씨.
네. 네, 안녕하세요. tripleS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tripleS 수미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tripleS의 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tripleS 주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tripleS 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tripleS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tripleS 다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tripleS 나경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아직 준비한 무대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저희랑 즐길 준비 되셨어요? 저희가 다음 곡으로는 Non-Scary랑 라이징이라는 노래 준비했는데요. 이 노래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